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난 예수님이 좋아요.
가장 큰 사람이 되려면?
아, 어쩜 저렇게 착할까. 아유, 기특해라. 아, 우리 반 친구들이 저런 모습을 모두 본받으면 좋겠다. 자, 오늘 수업은 모두 끝났어요. 자, 집에 돌아가기 전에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나 해줄게요.
네.
네. 재밌는 얘기 해주세요.
아니면 무서운 얘기도 좋아요.
조용히 좀 해. 선생님 말씀하시잖아.
선생님이 우리 반에서 최고 멋진 친구를 발견했어요. <laughs> 그 친구를 보며 얼마나 기특하고 흐뭇하던지 정말 마음이 크고 따뜻한 친구라고 생각해요.
나인가?
설마.
감동의 아이콘은 왕투덜이지.
조용, 집중해 주세요.
선생님, 말씀하신 그 친구는 누구예요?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오늘 말고 다음 주에 말해줄게요. 선생님이 그 친구에게 줄 선물을 준비하려고요.
우와, 좋겠다.
좋겠다. 부러워 부러워. 나였으면 좋겠다.
<laughs> 자, 궁금해도 조금만 참고요. 자, 이제 가방 정리해서 집으로 가겠습니다.
Teacher가 number one, 응? Best student라고 칭찬하는 friends는 누굴까?
글쎄.
선생님이 준비하는 선물은 무엇일까? 게임머니, PC방 월정액, 로봇, 팽이, 우와.
뭉치.
어?
선생님이 설마 네가 말한 present, 어? 그 present를 주시겠냐? 어? 그런 꿈은 좀 깨라. 아,
야, 선생님이 직접 선물까지 주신다니 부럽다.
Me too.
2층인가? 3층인가?
왕뚜다, 너 거기서!
치, 술래가 서란다고 서는 사람이 어딨냐. 메롱.
저기,
왜? 무슨 일이야?
저 음악실이 몇 층이야?
오케이, 너 딱 걸렸어. <laughs>
이렇게는 못 잡지롱.
아이, 비켜줘. 왕뚜다, 거기서! 이제 술래 좀 바꾸자. 아유, 힘들어.
음악실이 어디 있는 거지?
<laughs> 드디어 잡았다. <laughs>
내가 뭉치에게 잡히다니 억울하다. 어, 맞다. 조금 전 복도에 있던 애. 우리 반 전학생이잖아. 음악실을 찾던데.
신경 꺼라. 다른 친구가 알려줬을 거야.
다시 도망치려고 했는데 아쉽다. 그런데 너 정말 달리기 많이 늘었다.
<laughs> 나 육상부야. 아, 혹시 담임 선생님이 내가 육상부에서 바람처럼 달리는 모습을 보고 반하신 건 아닐까?
뭐? 설마.
육상부 감독님이 운동 잘하는 사람은 아주 매력적이라고 하셨거든. <laughs>
그렇게 따지면 선생님은 나한테 감동하셨겠지. 내가 너보다 야구, 축구, 배구, 농구, 철봉, 오래 매달리기 등등 운동을 훨씬 더 잘하잖아. <laughs> 결국 날 보며 흐뭇해하셨군. <laughs>
꼭 머리 나쁜 애들이 힘만 세다니까.
뭐라고?
어, 아니야. <laughs> 얼마나 자랑할 게 없으면 매일 힘센 것만 자랑할까.
사뭉치, 너 정말...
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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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로. <laughs>
누리야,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해피해?
<laughs> 조금 전에 선생님이 부르셔서 심부름하고 왔거든.
<laughs> 역시 누리는 착해.
내가 평소에도 심부름을 많이 했잖아. 선생님이 착실한 나의 행동을 보고 최고라고 생각하신 거 아닐까?
아, 내가 생각했을 땐 말이지. 선생님께서 나의 유창한 영어 실력에 기특함을 느끼신 것 같단 말이지. 하하하하하.
학원을 너처럼 많이 다니면 누구나 그 정도는 할 거다.
Oh my gosh. 아카데미 학원 때문이 아니라 난 말이지 태어났을 때부터 처음부터 English genius, 영어 천재였다고.
<laughs> 네가 천재면 나도 천재거든.
What? 얘들아, 이러다가 싸우겠어.
어쩌다 보니 우리는 서로가 반에서 최고라고 우기게 됐다.
두두두두.
웰컴! 예배에 온 뭉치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와, 누나가 반겨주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어서와 투덜아. <laughs> 예배에 온 걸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도 누나를 축복합니다.
우리 반에서 힘이 제일 센 왕투덜님 오셨네.
내가 주일이라서 참는다. 흥!
나도 흥이다. <laughs>
투덜이랑 뭉치가 왜 그러지?
드림이 언니, 안녕하세요.
어? 누리야! <laughs> 웰컴! 예배에 온 누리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찰스야! <laughs> 예배에 온 걸 환영하고 사랑하고 축복해. <laughs>
아, 누나 때문에 기분이 정말 up돼요. 하지만 누구 때문에 갑자기 기분이 다운되네요. <clears throat> 저 먼저 들어갈게요.
나도 마찬가지거든. 흥, 치,
응? 애들이 다들 왜 그러지? 어? <laughs> 지훈아, 어서 와. 반가워.
<laughs> 드림이 언니, 안녕하세요.
어. 아, 근데 지훈아, 혹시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니? 애들이 사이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아, 사실은 말이죠. 담임 선생님이 반에서 최고의 학생에게 선물을 준다고 해가지고 정말.
아, 모두 반에서 가장 큰 사람이 되고 싶은 거구나. 오늘 공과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한테 꼭 들려주고 싶은 성경 말씀이 있어. 어? 근데 찰스는 어디 갔어?
오늘 식당 봉사할 차례라서 먼저 식당에 갔어요.
아, 그래? 그럼 너희들이 잘 듣고 찰스한테도 얘기해줬으면 좋겠다. 마가복음 9장 말씀을 보면
천국에서 내가 가장 높은 사람일 거야.
아니, 나라고 몇 번을 말했나?
고집들도 세고 그동안 내가 가장 열심히 사역했어. 내가 가장 큰 사람이라니까.
아니요,
뭐야, 나야.
몇 번을 말해.
어허, 이 사람들 봐라.
아, 참.
나야, 나야.
너희들끼리 왜 다투느냐?
하늘나라에 가면 우리 중 누가 가장 크고 높은 사람이 될 것인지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선 모든 사람을 섬기는 종이 되어야 첫째가 되고 가장 큰 사람이 될 수 있단다. 연약하고 작은 이 아이를 보아라. 누구든지 이 아이처럼 연약한 사람을 돌보아주면 그건 내게 한 것과 마찬가지란다.
예수님, 겸손히 섬기는 사람이 큰 사람이란 말씀이죠?
그래, 나의 사랑하는 제자들아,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을 늘 사랑하고 돌봐주거라.
얘들아, 가장 큰 사람은 자신보다 남을 더 높이고 섬기는 사람이야.
요즘 반에서 잘난 척하면 나만 높아지고 싶었는데.
나도 선생님하고 친구들한테 인정받고 싶어서 자랑만 했어.
아, 다 같이 창피한 순간이다. <laughs>
아, 이제야 선생님을 감동시킨 친구가 누군지 알 것 같아. 느낌이 팍 왔어.
정말?
정말?
여러분, 많이 궁금했죠? 선생님이 최고라고 생각한 친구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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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지윤이에요. 자, 지윤이는 앞으로 나오렴. 자, 얼마 전에 우리 반에 준하가 전학을 왔어요. 갑자기 바뀐 환경에 얼마나 낯설고 힘들었겠어요. 그럴 때마다 지윤이가 도와주고.
여기가 다목적실이야. 눈이나 비가 와서 야외 활동 못할 때면 여기서 활동을 해.
아, 그렇구나.
<laughs> 준아, 너 책 좋아한다고 했지? 아직 쉬는 시간 남았으니까 도서관에 가서 책 빌리는 방법 내가 알려줄게.
지윤아, 정말 고마워.
에이, 친구끼리 고맙긴. 빨리 가자.
전학 와서 적응하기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먼저 다가가 도와주는 지윤이야말로 가장 크고 멋진 친구라고 생각해요.
아, 아무것도 아닌데. 아우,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저 너무 부끄러워요.
역시 섬기는 사람이 최고였어.
우와, 지윤이 정말 멋있다. 뭉치야, 그동안 운동 잘한다고 잘난 척해서 <laughs> 미안해.
나도 미안.
찰스야, 어디 있는 거야? 나도 잘난 척한 거 사과할 거야. 앞으로 내가 널 섬길게. 찰스 어디 있니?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